안녕하세요, 찐투브입니다. 오늘은 6월 24일 신규 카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트레일러부터 보고 오시죠!
내가 제르사의 망을 볼게. 이런.
우릴 위해 망을 봐줘서 고마워, 자이파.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인 걸 뭐.
여왕이다. 아무도 움직이지 마요. 우릴 찾아냈어요. 거인이다.
오늘은 5장인 줄 알았는데 챔피언을 레벨업 전, 레벨업 후, 그리고 챔피언 마법이 2개나 나와서 결론적으로는 3개밖에 안 나왔네요. 자, 첫 번째 카드입니다. 렉사이 3에 36. 와우, 능력치는 진짜 역대급이네요. 잠복 또는 공격, 모든 아군 잠복자에게 어디에 있던 플러스 1 플러스 0을 부여합니다. 라운드 종료 내 deck으로 들어갑니다. 아, 능력치는 좋은데 라운드가 끝나면 바로 deck으로 들어간다는 점이 정말 정말 아쉬운 점이군요. 뭐 그걸 제외하고서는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만약에 렉사이가 메뉴에 있고 렉사이로 공격을 가고 하면 공격력이 최대 3까지 늘어나는 그런 엄청난 녀석이기도 하죠. 펌핑적인 측면에서는 렉사이가 정말 좋긴 합니다.
그리고 공식 유튜브에 있었던 댓글이 있는데, 완벽한 승리 플랜 1라운드의 시계 명소, 그리고 3라의 렉사이에다가 기이한 돌을 <laughs> 두 개를 넣어버리면 바로 레벨업이 되면서 렉사이가 슈퍼 캐리를 할 거다라고 하는 댓글이 있는데, 진짜 계산해보니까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공격력을 올려가지고 뭔가 하는 건 없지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이것저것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레벨업 했을 때를 보도록 하죠. 렉사이 레벨업 했을 때 압도, 레벨업 하면 손에 무작위 잠복자 3장을 생성합니다. 잠복 또는 공격, 아군 잠복자가 어디에 있던 플러스 1 플러스 0을 얻습니다. 역시나 레벨업이 되면 3에 4, 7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거기에다가 렉사이의 마법이죠. 렉사이의 무리소환, 잠복의 즉발인데 핸드의 추종자 2장을 생성을 해요. 이렇기 때문에 지금 렉사이는 생각보다는 좋게 나왔어요. 잠복이 좀 별로일 것 같았는데, 그리고 아까 전에 공개가 됐었죠. 빌지워터에서도 잠복자가 있기 때문에 파이크가 잘하면 캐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렉사이하고 이제 파이크 두 개의 deck이, 잠복 deck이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카드입니다. 지하의 거대 괴수 제르자레스. 5코의 26, 잠복, 공격, 이 유닛이 공격력이 8 이상이라면 이 라운드에 공포, 압도, 주문 방어막을 일시 획득합니다. 아까 트레일러에서도 보셨겠지만 그렇게 크게는 잠복자니까 쓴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어쨌든 이번 카드는 조금 렉사이가 생각보다는 괜찮게 나왔다라는 거에 좀 만족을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 내일 신규 카드는 11장이나 공개가 되는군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